예, 언제든지 양평 농업기술센터 담당자한테 찾아가면 자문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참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어, 서로 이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경영학을 전공하고 제가 연구원에 취직을 해서 약 이 년 동안 재직을 했었어요. 근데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이제 곤충 산업에 대해서 알게 됐고, 향후에 정책이라든지 전망이 좋아서 취미 삼아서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 양평까지 귀농하게 돼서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예행 연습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아파트에서 거주하면서 굼벵이를 취미 삼아서 길렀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블로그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영농일지를 쓴다는 생각으로 매일매일 취미생활 겸 쓴다는 생각으로 썼더니 처음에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다가 점점점 유입 인구가 많더니 향후에는 상담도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이제 점점 분양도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굼벵이 단가도 워낙에 셌고 그 당시에, 그리고 사료값이 좀 부담이 커서 내가 한번 사료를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전문가 자문을 통해서 사료를 개발하게 되었고, 현재는 천오백 평 공장에서 사료를 하루에 십 톤 정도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곤충 산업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적은 면적 대비 어, 노동력을 절감시킬 수 있고 적재식 사육이 가능해서 그만큼 소득을 창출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만, 한편으로는 그 유통구조가 이제 좀 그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키운 걸 본인이 직접 판매해야 되는 수고스러움은 있지만, 그렇게 판매만 잘 된다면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크게 크게 이제 사업을 펼쳐나가고 싶었지만 비용 드는 부분도 있고 해서 작게 작게 시작을 해서 한 단계 한 단계 거쳐서 지금 일 차 산업인 굼벵이 생산, 그리고 이 차 산업인 가공, 그리고 삼 차 산업인 체험, 총 육 차 산업을 이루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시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확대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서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양평군 농업기술센터를 비롯해서 양평군 농업에 기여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돈만 바라보고 곤충 산업에 뛰어드신 분들은 대부분 다 성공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곤충을 정말 좋아하고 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 그런 노하우가 생기는 모습들을 보면서 잘 되는 모습들을 봤거든요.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권장해 드리고 싶은 거는 블로그를 꼭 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을 알릴 수 있는 하나의 그 기준이 되기 때문에 블로그를 꼭 하셔서 사업에 좀 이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년 농업인 화이팅!